어때요? 사탄마귀의 썩은 냄새가 진동하죠? 안 돼.
살려주이소. 제발 좀 살려주이소.
마귀에게 조종을 받고 믿음의 신도들을 미혹시킨 위정자입니다.
그야말로 아주 악질마귀죠.
잘못했습니다.
무엇을 잘못했죠?
제가, 제가 감히 영부님의 능력을 의심했습니다. 영부님이야말로 우리를 구원해줄 영의 아버님이신데.
혀로 사람을 유혹하고 속이고 교만하게 만드는 것 역시 마귀들의 교묘한 계략이죠.
이 더러운 사탄 마귀야! 나의 소중한 자녀의 몸속에서 쏙 빠져나갈지어다!
보세요. 죄가 응결된 혈기로 배에 모여 있습니다. 안차를 받을 때 죄 있는 자는 지은 죄에 비례하여 심한 고통을 느끼는 겁니다.
오늘은 임사도님이 안찰 기도를 해주시죠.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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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요?
앞으로 임사도님이 이곳에서 사탄 마귀를 쫓아내는 안찰 사도직을 맡아주셔야겠어요.
아, 안찰 사도는 영적으로 가장 뛰어나신 사도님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임사도님만큼 영적으로 뛰어난 사도님은 없습니다.
예.
임사도님께서는 자신의 가장 소중한 것을 새하늘님께 드리지 않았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강사도님?
네, 가장 소중한 딸을 드렸지요.
안찰 사도님, 예, 기도하시죠.
사탄 마귀! 새아들님의 이름으로! 아! 사탄 마귀! 권능의 힘으로! 아! 새아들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네 죄를 자복할지어다! 네가 있던 지옥으로 돌아가!